하나, 둘, 셋. 쪼아!
좋아.
안녕하세요. 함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흠쌤입니다. 쌤, 어제 잘 들어가셨어요?
네, 잘 들어갔어요. 저 집에 가서 어제 치킨 먹었잖아요.
그랬어요? 어땠어요?
치킨이요?
맛은?
아, 치킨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게 너무 한 입 먹자마자 그 맛이 환상적이었어요.
잠시만요. 이걸 중국어로 좀 표현해 보세요.
중국어로요?
네.
好吃. <laughs>
그거밖에 없어요?
쌤, 한국인들이 중국어로 맛 표현할 때요. 好吃 말고 그 외에 생각이 잘 안 난다고요.
그쵸. 그래서 오늘 이 맛에 대한 표현을 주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사진.
네, 제가 방금 얘기한 치킨이네요.
치킨. 어때요? 치킨은?
치킨 바삭바삭하죠?
바삭바삭하죠? 그걸 중국어로는 酥脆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酥脆.
예를 들어 또 뭐 추러스, 탕수육 같은 거 튀긴 것들 바삭바삭한 거 又酥又脆.
又酥又脆 이렇게 말하는군요.
네, 이렇게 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짠.
이게 뭐예요, 쌤?
뭐예요? 감이죠.
그쵸, 감.
감.
감은 감인데 어떤 감?
감. 떫은 감.
그쵸.
네, 떫다. 한국어로는 중국어로는 涩涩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涩. 涩라고 하는군요.
涩. 또 과일 껍질이나 같은 것들. 这个皮太涩了，我吃不了。
아, 이거 껍질 너무 떫다. 먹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그쵸. 떫은 말, 涩. 그리고 다음.
네, 다음 사진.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건데.
고기죠. 고기인데 많이 먹으면 어때요?
아, 그거구나.
아, 그쵸.
느끼하다. 그쵸?
느끼하다. 느끼하다를 중국어로는 油腻.
油腻.
油腻. 뭐 보쌈, 족발 외에도 많은 고기 덩어리, 비계가 많은 거, 그거를 油腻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그쵸. 치킨이나 피자 뭐 이런 것도 맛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또 느끼하다고 하죠.
네. 그쵸.
그럴 때 쓸 수 있겠죠.
네. 그럼 다음은요?
다음은 짠!
고기. 아, 우리 쌤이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입니다.
그쵸? 어때요?
고기는 쫄깃쫄깃하죠?
쫄깃쫄깃하다. 그거를 중국어로는 筋道, 筋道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찐더.
뭐 쫄깃쫄깃한 거 또 뭐 있죠?
그렇군요. 중국 분들은 힘줄도 좋아하시죠.
아, 힘줄, 그쵸.
그쵸.
筋道.
<laughs> 그런 거 우리 쫄깃쫄깃한 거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다음 사진 짠!
냉면! 여름철에 제일 좋아하는 냉면.
냉면 좋아하세요, 쌤? 냉면 맛이 어때요?
네.
그쵸.
시원하죠?
시원하고 상쾌하고, 그쵸?
네네네.
그런 거 우리 중국어로는 爽口.
爽口.
네, 爽口라고 합니다.
네.
냉면 외에도 오이, 아삭하잖아요. 상쾌하고 그런 거 표현할 때 우리 爽口라고 합니다.
그쵸. 네. 다음.
다음 사진 볼까요?
여성분이 제일 좋아하는.
그쵸. 제가 너무 좋아하는 蛋糕.
그쵸? 蛋糕.
네, 케이크입니다.
네.
우리 케이크 어떻죠?
달콤하죠.
그쵸, 달콤하죠. 우리 달콤하다는요, 香甜이라고 표현합니다.
香甜.
네.
그쵸? 또 뭐가 있죠?
뭐 엄청 많죠. 뭐 마카롱, 밀크티, 초콜릿, 그쵸?
아, 됐어요, 됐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런 것들.
그럼 다음 거.
네. 네, 다음 거. 이거 어때요, 쌤?
오, 오뎅탕.
보면은 맛이 어떤가요? 그쵸, 담백하죠.
담백하죠.
우리 담백하다 중국어로는 清淡.
네. 清淡.
清淡이라고 합니다.
네.
뭐 맑게 끓인 오뎅탕 혹은 뭐 매운탕 이런 것들도 맑게 끓인 것들 담백하잖아요.
네.
그런 거 清淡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네, 마지막 사진이네요.
네. 이게 두부.
두부죠. 두부 어때요, 쌤?
네. 두부는 부드럽죠.
부드럽죠? 우리 부드럽다 중국어로 하면 嫩, 嫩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嫩.
또 순두부탕이나 이런 거 외에도 왜 우리 야채 볶음 요리나 뭐 야채 요리들 있죠?
네. 네.
왜 신선한 야채들은 야들야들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우리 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성분의 피부도 嫩이라고 표현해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럼 이런 거 외에도 우리가 제일 통용적인 맛의 표현, 맛이 좋다, 鲜香, 그리고 可口, 또 네, 이런 표현도 있어요.
鲜香可口. 네, 여기까지 우리 맛에 대한 표현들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정리 한번 가야겠죠, 쌤?
네.
정리할게요. 하나, 둘, 셋. 짠!
짠.
네, 오늘은 맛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하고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